자, 간다!
너만은 내 손으로 박살을 내고 말겠어.
듀얼!
듀얼이다!
내가 할 차례다! 여기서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어설프군. 똑똑히 잘 봐둬라.
차례를 마치겠어.
네가 진짜 함정에 빠지게 되는 건 이제부터야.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아직 끝나지 않아!
차례를 마치겠어.
이대로 가면 위험해! 내 차례다! 드로우! 마법 카드 융합을 발동시키겠어! 좋아, 됐다! 천년용!
알아! 똑똑히 잘 봐둬라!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두겠어. 차례를 넘기마.
이제 날 이기겠다는 희망은 버리는 게 좋. 드로우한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이대로 가면 위험해! 드로우! 차례를 넘기마.
미련 없이 나락으로 떨어질 각오나. 드로우한다! 엎어둔 카드를 열... 어, 간다! 나와라 아포피스! 함정 발동! 아포피스의 화신! 차례를 마치겠어.
이대로 가면 위험해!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넘기마.
이제 날 이기겠다는 희망은 드로우한다! 차례를 마치겠어.
이대로 가면 위험해. 내 차례다. 드로우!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차례를 넘기마.
이제 날 이기겠다는 희망 드로우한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몬스터 카드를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
으아!
몬스터 효과 발동!
난 절대 질 수 없어!
차례를 마치겠어.
이대로 가면 위험해! 내 차례다! 드로우! 좋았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넌 함정에 빠 침입자에게 심판을 내려라.
카드패에서 장착 마법이라고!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으아! 난 절대 질 수 없어! 차례를 넘기마.
미련 없이 나락으로 떨어질 각오나 드로우한다! 차례를 마치겠어.
이대로 가면 위험해! 드로우! 차례를 넘기마.
이제 날 이기겠다는 희망은 버리는 게 드로우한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난 아직 지지 않았어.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간다. 철의 기사 기어프리드! 오른손엔 방패, 왼손엔 검! 이 카드는 필드 위에 있는 모든 몬스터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배틀! 좋았어. 몬스터로 공격! 철의 기사 기어프리드로 공격! 아이언샷! 차례를 넘기마.
미련 없이 나락으로 떨어질 각오 드로우한다! 지금 이곳에 나타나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난 절대 질 수 없어!
차례를 마치겠어.
난 아직 지지 않았어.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엎어두겠다.
이제 날 이기겠다는 희망은 드로우한다.
차례를 넘기마.
계속 마법 발동! 지금 이곳에 나타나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각오해라! 몬스터!
마법 카드 천사의 주사위! 이 마법 카드는 주사위를 굴려 나온 숫자만큼 내 몬스터의 공격력이 상승한다.
차례를 마치겠어.
난 아직 지지 않았어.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두겠어. 차례를 넘기마.
미련 없이 나락으로 떨어질 각 드로우한다! 이곳은 파라오의 유물을 모시는 성역이 된다. 지속함정 발동! 왕가의 신전! 배틀이다! 받아라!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난 아직 지지 않았어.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미련 없이 나락으로 떨어질 각오 드로우한다!
차례를 넘기마.
내 목숨의 절반과 함께 제물로 바친다. 성스러운 관에 잠들어 있는 신의 영혼이여, 지금 그 모습과 함께 되살아나라! 라의 익신룡! 몬스터 효과 배틀! 라의 익신룡의 공격! 차례를 넘기겠어.
이대로 가면 위험해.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더 이상 나한텐 아무런 수단이 없다.
차례를 넘기마.
드로우한다. 배틀! 라의 익신룡의 공격! 차례를 넘기겠어.
난 아직 지지 않았어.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넘기마.
더 이상 나한텐 아무런 수단이 없. 드로우한다.
라의 익신룡 배틀이다! 라의 익신룡의 공격! 차례를 넘기겠어.
난 아직 지지 않았어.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넘기마.
훌륭한 투지다. 드로우한다. 배틀! 라의 익신룡의 공격! 차례를 넘기겠어.
이대로 가면 위험해. 드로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넘기마.
더 이상 나한텐 아무런 수단이 없... 드로우한다. 제단의 성궤에 잠든 신을 수호하는 자. 신성한 몬스터 셀케트를 소환! 배틀이다! 신성한 몬스터 셀케트의 공격이다!
난 여기까지.
패배자의 유언 따위 아무도 귀담아 듣지 않아!